지금부터 요리 challenge를 시작합니다. 참가자는 큰언니 멜리사, 요리 마스터 셰프, 그리고 잊지 마세요. 우리의 사랑스러운 할머니도 함께하세요. 자, 꼬마 타일러는 뭘 원할까요? 내가 뭘 먹고 싶은지 벌써 정했다고. 우선 케이크부터 만들어주세요. 좋은 생각이야, 타일러. 내가 먼저 해볼게. 이미 뭐 만들지 생각해놨어. 시트랑 크림을 합쳐서 케이크를 만들고 유리 원형 틀에 넣어. 거기에 먹을 수 있는 젤리 물고기, 조개, 불가사리, 해초를 얹고 마지막으로 파란 젤리를 부어줄게. 멋지지? 이제 잠깐 기다리면 돼. 몇 분만. 오, 다 됐다. 젤리를 확인해보자. 딱 굳었어. 첫 번째 층 완벽하게 완성이야. 어머, 셰프가 젤리를 남겼네. 흥미롭군. 나랑 좀 나눠주려나? 이건 제 젤리예요. 좀 나눠줘. 조금만요, 셰프. 주세요. 알았어요. 가져가세요. 야, 넘어졌어요. 할머니, 왜 갑자기 접시를 놓으신 거예요? 저 젤리에 다 젖었잖아요. 용서 못해요? 아이고, 셰프 너무하네. 나도 젤리 만들 거야. 꿀로 만들면 되지. 찐득찐득하니 괜찮네. 좋아. 그런데 멜리사는 뭐하고 있지? 케이크 모양을 다듬는 중이죠. 잠깐만요. 이건 필요 없는 부분이니까 다듬고 반 원형으로 만들 거예요. 진짜? 그럼 이건 내가 다 가져갈게. 케이크 만들 때 쓸 거야. 꿀병에 붙이고 그 위에 노란 아이싱을 부어줄 거예요. 우와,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쁘고 먹음직스럽네요. 마시멜로우도 잘라서 모양을 잡고 남은 건 먹으면 되죠. 이제 이걸 케이크에 붙여줄 거예요. 앞쪽은 동그랗게 남겨두고. 우와, 진짜 예쁘다. 셰프, 당신은 어디까지 했나요? 내 케이크는 훨씬 재미있을 거야. 우선 크림을 틀에 부어주고 젤리 시트를 얹어. 다시 크림, 그 위에 다시 빵 시트. 틀을 빼면 작은 케이크 완성이야. 파란 아이싱으로 전체를 코팅할게. 이제 이걸 하나로 구성해서 완성이지. 우와, 셰프. 네 케이크 너무 멋지구나. 바닷속 테마 같구나. 훌륭해. 만지지 마세요. 내 케이크 건드리면 안 돼요. 망가질 수도 있다고요. 아직 장식도 덜 했어요. 젤리 물고기랑 해초, 작은 돌 몇 개를 더 얹을 거예요. 나는 꿀벌 모양 케이크야. 날개도 달고 더듬이도 붙이고 눈, 입, 볼까지 완전 귀엽지? 괜찮네요. 내 케이크는 양 모양이에요. 사탕으로 뿔, 귀, 얼굴, 다리 다 만들었어요. 진짜 귀엽죠? 우리 케이크들 다 너무 잘 만들어서 타일러가 고르기 힘들겠어요. 맛있게 먹어, 타일러.
우와, 진짜 다들 멋지게 만들었네요. 어디서부터 먹어볼까요? 아, 이 젤리 들어간 큰 케이크부터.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두 개나 있잖아. 먹어보자. 우와, 진짜 맛있다. 두 번째 것도 둘 다 엄청 맛있어. 시작부터 최고인데. 다음에 뭐가 나올까? 예! 이번엔 꿀벌 케이크 차례야. 우와, 안에 꿀이 가득 들어있잖아. 진짜 먹음직스럽다. 나 꿀 엄청 좋아하는데. 한 입 먹어볼까? 음, 꿀이 달콤하고 쫀득해. 마지막은 양 케이크야. 정말 귀여운데? 잘라보자. 오, 안도 예뻐. 맛도 괜찮고. 근데 누가 이길까? 고민되는데? 결정했어. 승자는 셰프야. 제일 맛있었어. 예, 역시 타일러가 내 정성을 알아볼 줄 알았어. 고마워, 귀염둥이. 이번엔 진짜 배고파졌어요. 샌드위치를 만들어주실 수 있죠? 오, 저 안 보여요? 여기 집중해주세요. 얼른 샌드위치 좀 만들어주라고요. 알겠어, 알겠어. 타일러, 어디 보자. 오, 닭가슴살이 있네. 이걸로 빵 대신 쓸 거야. 길게 자르고 랩 씌워서 두들겨줄 거라고. 그럼 훨씬 부드러워지지. 두드려, 두드려. 더 두드려. 좋았어? 그 다음 후추랑 소금 뿌리고 밀가루, 계란, 빵가루 순서로 묻힌 다음 기름에 튀겨줄 거야. 이번에는 내가 이긴다, 셰프. 그건 누가 그러디? 이번엔 절대 안 질 거야. 소시지 줘서 고마워, 멜리사. 내 샌드위치에 딱이야. 더 많이 길게 썰고 이제 야채 손질하자. 토마토는 슬라이스로 자르고 잘 익은 아보카도도 껍질을 벗기고 썰어줘. 그런 다음 소시지는 양면 버터에 구워 프라이팬에 버터 녹이고 식빵 두 장 넣어서 양쪽을 바삭하게 굽는 거지. 소시지랑 토스트를 같은 팬에 올리고 계란을 부어줘. 그 위에 치즈도 뿌려주고 토마토 슬라이스랑 아보카도도 얹어. 소스도 듬뿍. 이제 이걸 하나로 포개서 샌드위치 완성이야. 랩으로 싸서 반으로 잘라주면 타일러가 먹기 아주 편하겠지? 짜잔! 완벽한 샌드위치. 할머니는 어떠세요? 이거 무너지진 않겠지? 미안. 자, 다시 요리하자. 난 곰돌이 모양 토스트를 만들었단다. 어때? 너무 귀엽지? 샌드위치 재료는 치즈, 그 위에 상추랑 토마토, 그리고 삶은 달걀, 베이컨, 마지막으로 곰돌이 토스트로 덮으면 끝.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아. 멜리사, 너는 뭐랬니? 맛있겠다. 난 닭고기를 다 튀겨놨어요. 봐보세요. 케이에프씨보다 더 맛있게 생겼죠? 접시에 올리고 빵 대신 이 닭고기를 쓸 거예요. 그 위에 베이컨, 치즈 듬뿍, 소세지 소스까지 듬뿍. 다시 닭고기로 덮으면 끝. 타일러가 진짜 감탄할걸요? 먹어봐, 타일러.
다들 나한테 뭘 해줬을까? 일단 제일 큰 샌드위치 더 먹어봐야지. 와, 안에 진짜 이것저것 다 들어있네. 한 겹 한 겹 전부 맛있어. 완전 마음에 들어. 다음은 뭘 먹는다? 귀여운데? 맛있잖아. 오, 떨어졌네. 한 입 먹어볼까? 우와, 맛있긴 한데 좀 평범해. 마지막은 뭐지? 오, 이건 좀 색다른데 먹어보자. 우와, 맛도 있고 든든해. 나 이제 배불러. 승자는 멜리사 누나야. 와, 내 아이디어가 최고일 줄 알았다고. 유후, 맛있는 샌드위치 필요하면 언제든 나한테 맡겨줘. 이제는 계란 요리를 해주세요. 당장이요. 물론이지. 계란 하나면 팬을 깨서 껍질 빼고 굽자고. 후, 이건 진짜 쉬운 거잖아. 계란 여러 개 그냥 팬에 퐁퐁 깨면 되지. 한 열 개쯤 하자고. 타일러는 크는 중이니까 많이 먹어야 해. 멜리사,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오, 진짜 따라가기 힘드네. 난 오믈렛을 팬에서 꺼내서 밥으로 강아지 모양을 만들고 김으로 눈, 코, 귀 같은 디테일을 붙일게. 접시에 올린 다음 오믈렛을 담요처럼 덮어주면 완성이야. 우와, 너무 귀엽다. 난 전통적인 계란 후라이로 했어. 옥수수로 꽃처럼 꾸며보고 잎이랑 풀도 표현했지. 예쁘지 않니? 타일러 먹어보렴. 우, 이건 좀 별로야. 난 안 먹을래. 근데 이건 뭐지? 귀여운 계란 요리다. 마음에 들어. 먹어볼게. 와, 맛도 있는데? 이건 뭐야? 우와, 강아지가 오믈렛 담요를 덮고 자고 있잖아. 진짜 귀엽다. 오믈렛 맛도 짱이야. 누가 이길까? 결정했어. 이번엔 할머님입니다. 우와, 드디어 쳤습니다. 고마워, 타일러. 정말 행복하구나. 나요, 모두들? 당연하죠. 그럼 우린 만들 수 있단다. 훌륭한 파이를 만들려면 먼저 반죽을 잘 관리해야 해. 세 부분으로 나눠서 각각 배, 딸기, 블루베리의 달콤한 시럽을 넣어줄 거란다. 아, 정말 향기로운 배 시럽이야. 빨리 열어서 바닥에 흘리지 않을 수만 있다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구나. 반죽에 섞어도 돼. 이 차 반죽에는 딸기 시럽 외에 초코칩을 넣어서 수박처럼 보이게 만들어 볼 거란다. 손녀는 이걸 매우 좋아하거든. 그리고 블루베리 반죽으로 선을 그리면 아주 맛있고 달콤한 수박 모양의 파이가 나올 거란다. 아, 정말 아름답구나. 남은 것은 둥글게 구워서 눈앞에서 수박으로 변할 때까지 기다리는 일뿐이란다.
어떠니? 믿을 수 없이 맛있게 생겼지? 우와, 할머니 천재 같아요. 아주 멋져요. 셰프는 다양한 색깔의 반죽으로 파이를 만드는 좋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죠. 매우 인상적이고 멋져 보여요. 따은 머리를 만들고 반죽을 뜨거운 기름에 튀겨주면 즉시 멋진 도넛으로 변신하죠. 짜잔! 이제 반으로 자르고 그 위에 크림을 붓고 사탕을 뿌려줄 거예요. 크림을 잘 부어주고 위에 사탕을 뿌려주면 완벽해요. 어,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낸시, 도움이 필요하니? 아니, 고마워요, 셰프. 저는 모든 것이 괜찮아요. 와플 기계의 반죽을 초콜릿과 섞어서 도넛을 만드는 중이에요. 내 결과가 어떤가? 열어볼까? 탄 것 같다면 착각한 거야. 이건 초콜릿이야. 맞아, 사탕을 더 추가해야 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야. 음, 이것 좀 보세요. 할머니, 도넛은 어떠세요? 엄청나구나. 아마도. 자, 수박 케이크가 준비되었단다. 맛있는 조각을 낼 수 있어. 잘 잘라볼게. 아름답구나. 많이 먹으렴, 아가. 와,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 정말 정말 감사해요. 어, 이게 뭐지? 이 도넛은 너무 귀여운데 냄새가 전혀 안 나. 아, 언니, 미안해. 디저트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우와, 수박 모양의 파이는 처음 봤어. 정말 재밌고 흥미로워. 좋아, 고마워요, 할머니. 맛있네. 와, 이 도넛은 정말 멋지고 아름다워 보여. 정말 빨리 먹어볼래. 역시 훌륭한 맛이야. 완전 괜찮아요. 셰프가 승리해요. 오, 고마워. 정말 고마워. 롤, 도넛 및 수많은 멋진 것들을 수집할 수 있는 새로운 게임에 대해 이미 들어보셨나요? 만세, 내가 이겼어. 저와 함께 구글 및 애플 스토어에서 Multi Do Sort 게임을 다운로드하세요. 다음 과제는 팬케이크야. 너무 좋지? 오, 훌륭하구나, 아가. 내가 전문이지. 논쟁의 여지가 없어요. 어디 해보자고요. 아, 누가 요리를 더 잘하느냐에 따라 무슨 차이가 생기니? 가장 중요한 것은 요리를 재미있게 하는 거야. 팬케이크 반죽을 준비하려면 계란 두 개와 밀가루를 많이 준비해야 해.
아하, 눈처럼 보인다. 만세! 이건 폭설이야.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모르겠어. 하트 모양의 팬케이크를 구우면 소녀가 매우 기뻐할 것 같구나. 틀에 프라이팬을 넣고 반죽을 부어 불 위에서 갈색이 되도록 해줄 거란다. 아, 팬케이크가 맛있다는 게 벌써부터 느껴지는구나. 그리고 저는 특별한 난로에서 팬케이크를 만드는 걸 좋아하죠. 그런 다음 뒤집는 것이 매우 편리해요. 반죽을 이 용기에 담아주고 잘 섞어서 예쁜 모양으로 뿌려줄게요. 잘 구워졌네요. 뒤집어주고 이제 접시에 올려볼게요. 셰프, 나에게 하트가 있어. 어떠니? 오, 또 그런 짓을 하고 있구나. 이런, 정신 놓은 사이에 팬케이크가 조금 탄 것 같아. 이럴 수가. 아, 아이디어? 두 사람이 누가 프로인지 알아내는 동안 나는 보스의 팬케이크를 훔칠 거야. 내가 가져갈게. 하하, 만세. 좋았어. 뭐야, 재앙이야. 팬케이크가 없어졌어. 시간이 다 가기 전에 긴급하게 새 팬케이크를 만들어야 해. 코코아를 넣어 초콜릿으로 만들어서 할머니를 이길 수 있게 해야겠어. 너의 아이를 행복하게 해줄 유니콘도 그려볼게. 좋았어. 예쁘게 완성돼가고 있어. 괜찮아 보이네. 이제 뒤집어서 구워줘야겠어. 좋았어.
Wow.
접시에 담아주고. 이럴 수가. 정말 대단하구나, 셰프. 브라보. 그나저나 화이트 초콜릿 너트 버터를 뿌리고 사탕으로 난 장식할 거야. 맛있겠는데? 이제 장식해주고 완성이야. 잘했어, 낸시. 그럼 뭔가 더 추가해볼게. 메이플 시럽과 버터가 될 거야. 이건 팬케이크와 아주 잘 어울리지. 이제 버터를 좀 넣어주고 맛있게 먹어라, 아가야. 우와, 정말 재미있는 팬케이크야. 특히 유니콘을 좋아해. 맛은 평범했지만 괜찮았어요. 감사해요. 우와, 정말 귀여운 아트야. 누가 준비했나? 음, 나쁘지 않아. 할머니였던 것 같아. 괜찮아. 우와, 사탕이 들어간 팬케이크 정말 훌륭한데? 먹어볼게. 우와, 정말 맛있다. 낸시가 이겼어. 만세, 내가 이겼다. 난 아직도 배가 고파요. 맛있는 라면을 만들어주세요. 알았다, 아가.
음?
어, 그렇지. 라면을 가져다가 끓는 물을 부으면 돼. 그러면 멋지고 맛있을 거야. 할머니 어때요? 그래, 낸시, 넌 정말 재주가 많구나. 나는 라면을 직접 만드는 것을 좋아한단다. 이렇게 하려면 반죽을 펴서 곰, 하트 또는 웃는 얼굴 등 좋아하는 귀여운 인물을 잘라야 해. 내가 좋아하는 채널 이름은 뺄게. 어떠니, 셰프? 정말 훌륭하네요. 브라보. 그렇다면 나도 아주 독창적인 라면을 생각해내야겠네요. 다양한 색깔의 아름다운 파스타가 될 거예요. 과정을 잘 지켜보세요. 흥미로울 거니까요. 낸시, 어떠니? 라면에 녹인 치즈를 더 추가할게요. 왜냐하면 나도 그것을 좋아하고 여동생도 이 생활 껍질을 정말 좋아할 거라고 확신하거든요. 라면과 치즈를 섞으면 아주 더 맛있어지죠. 그래, 흥미로운 레시피구나. 난 시금치, 올리브 오일, 콩을 치즈에 섞어서 맛있는 파스타 소스를 만들 거란다. 아, 정말 놀라운 것 같아. 이제 지켜보렴. 정말 맛있겠지? 이제 내가 좋아하는 채널의 이름도 여기다 붙여주고. 저의 라면도 거의 완성된 것 같네요. 화려한 색깔의 라면들과 이제 새우를 올려주고. 짜잔, 맛있겠죠?
정말 감사해요. 우와, 이 라면 냄새가 정말 끝내줘. 기꺼이 먹어볼게. 멋지지만 그렇게 놀랄 맛은 아니네. 나는 이것을 백 번이나 먹어본 것 같아. 아, 이 녹색 소스는 뭐지? 음, 멋져. 정말 굉장한 라면이야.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 우와, 정말 새로운 맛인데? 좋아, 정말 마음에 들어. 그렇담 셰프가 우승이네요. 야호, 그렇지. 내가 이겼지.